あ、ダンスの。
설마 또? 어, 얘네 화해 언제 했어?
え、それってつまり。
심하다. 네 번째 절교 아니야 이제?
そ う。
아니, 지 마음대로 절개하고 지 마음대로 사과하고 화해하고. 아니 뭐하는 짓이야 진짜. 어, 스트레스다 이거. 쓱. 아니 너무하네. 치안 변태 생마 변태 성욕자. <laughs> 천일 순결 위협한 나쁜 놈은 이렇게 해주겠어 이렇게 해주겠어. 아야 그만둬 이 자식. 이건 무슨 소동이지? 저 점장님, 이 사람이 제 엉덩이를 만졌어요. 어, 그거 큰일이군요. 그쵸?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. 음? 에? 아, 여기서 알바하면 안 되겠다. 와, 사과를 하라고? 아르바이트비에서 뺀다고? 미친. 스트레스 당연히 쌓이지. 야, 여기 메이드 카페 가.